저희 세렌디브 팀은 5개월간 란데니가마 학교와 라지크파리드 학교에서 한국어, 미술, 체육, 음악, 컴퓨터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단원들과 아이들 모두 열심히 수업에 임한 덕분에 교육 부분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는데요. 한국어는 한글을 읽을 수 있으며 음악에서는 악보를 볼 수 있게 됐고 미술에서는 아이들이 지역대회에 나가서 상을 타오기도 했습니다. 컴퓨터 시간에 배운 포토샵을 활용해 직접 축구 동아리 유니폼 로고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전에 우대입니다. 나라엔 스리랑카입니다. 만약서 방입니다.
세렌디브 팀명을 다른 말로 하면 중기벽화봉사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라즈크파리드 학교에는 기존 페인트 제거부터 시작하여 벽을 보수하는 작업부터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학교의 주변 국가 국기들과 우리 벽화봉사단의 그림들로 예쁘게 꾸며 가장 아름다운 학교상 2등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란데니가마는 저학년 학교답게 노란색으로 벽을 모두 도색한 후 동물원 느낌으로 벽화를 그렸습니다. 또 월드프렌즈를 크게 그려놓고 왔답니다.
ආයුබෝවන් වණක්කම් සුබ උදෑසනක්. නෑ, සුබ සවසක්. මම මේ රන්දෙනිගම ඉස්කෝලේට ආවේ. මේ ඉස්කෝලේ මේ ගොඩක් කට්ටිය තීර්ථ ගන්නවා. මේ අපේ ඉස්කෝලේට මෙයාලා හදලා දුන්නා. ඒකෙන් මම බොහොම ඔබට ස්තුති වෙනවා.
저희는 두 기관 모두에서 현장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Safe School을 목표로 라지크파리드 학교에서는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학교를 지켜주는 안전 울타리와 야외 교실을 위한 시멘트 벤치를 설치하고 어둡고 더운 교실 개선을 위한 전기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란데니가마 학교에서는 깨끗하고 위생적인 화장실을 신축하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운동장을 이용하기 위한 계단을 설치했으며 안전한 새 놀이기구 설치 사업을 추가로 진행했습니다. 저희의 노력이 빛을 발했는지 스리랑카 교육부에서 라지크파리드 학교에 추가로 담장을 설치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라지크파리드 학교에서 지난 1월 3일 코리안 페스티벌을 진행했습니다. 1부 순서로 한국 전통놀이, 2부 순서로 한국 음식, 3부 순서로 박터트리기를 진행했는데요. 달고나 만들기, 딱지치기, 투호와 제기차기, 양궁, 한국 VR 영상 체험 등을 통해 다양한 한국 놀이를 경험해보고 한국 음식인 떡강정과 김치주먹밥, 식혜, 미숫가루를 직접 맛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Do you remember things we've done together? Talked about being so free. I'd like to kiss you, desperately kiss you, like I did in 1993.
그 뒤 함께 박을 터뜨리며 행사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Summers came, years passed by, but I can still hear us singing.
일단 이 5개월의 시간 동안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저에 대해서도 알아가고 상대에 대해서도 알아가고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으로 살아가게 될 삶 속에 든든한 기반과 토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정말로 가장 열악한 환경이었고 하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못하는 그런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사람은 한국에 사는 사람이든 스리랑카에 사는 사람이든 결국 똑같은 사람이더라고요. 우리 모두 마음속에는 같이 공유하는 그런 큰 가치가 있어요, 사람으로서. 그래서 아무리 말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더라도 서로의 진심을 확인한다면은 서로 이해하고 화합할 수 있습니다.
우선 5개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고 이제 당장 한국에 가서 뭘 해야 될지도 사실 막막하고 학교를 다녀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도 많지만 정말 알 수 있는 것은 저희 5개월의 이런 시간들로만 이 경험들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들이 정말 모여서 저와 그리고 저희 팀원들에게 저희가 앞으로 해 나갈 그런 일들에 좋은 밑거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팀원들한테 너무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말랐나?
맞아요.
이걸 찍어야 되는데. 이거 잘생긴 척하는 친구들.
ආණ්ඩුවේ පක්ෂ රණ. වීඩියෝ බලමු.
මේක වීඩියෝ.
겠다. 겠다.